에, 맨날 이제 브이앱 키면 제가 켜는데 대휘지? 대휘야? 뭐 우진이지? 웅이지? 이래가지고 그냥 오늘은 앞에다 그냥 동현이라고 써놨어요. 방금 전에 봤지만 그래도 브이앱을 또 하는 걸로. 되게 좀 더 다이나믹한 그런 그걸 위해서 또 조명을 하나 제가 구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그 조만한 조만한 건전지 있죠. 그게 없어서 리모컨이 안 돼서 일단 보여줄게 어떤지. 이건데 이게 건전지가 없어가지고 키면 지 혼자 이래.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는 나 건전지 사면 조명을 좀 이쁘게 세팅을 좀 해가지고 어, 할 생각이에요. 내가 이것저것 열심히 구비를 했다고. 이거 브이앱 재밌게 하려고 이것 봐. 네. 아무튼 나 아, 저 뒤에 핑크 베개가 우진이가 선물해준 그거예요. 예. 눈 뜨면 공주님 캐릭터가 제 옆에 있어요. 분홍색. 저 뭐 선물 받았는데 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laughs> 침대에 놓고 같이 이제 항상 예, 꿀잠을 자고 있습니다. 나 아, 도현아 화면 좀 뿌연데 렌즈 좀 닦아줘라. 잠시만요. 안경을 썼어가지고 이렇게 안경 딱히 많아요. 어 <laughs> 잠시만 잠시만 카메라 돌릴게요. 닦았어요. 좀 더 선명해졌나? 오빠 혹시 화장 지운 거예요? 진짜 구별 못하겠어서 그래. 지웠습니다. 나 포스트잇 보였는데 라는 거는 보여드릴까요? 어... 이거는 그거예요. 제가 이제 포스트잇 붙여놓고서 대본 이제 적어놓고서 그날그날 공부할 때 쓰는 거고, 이거는 김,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과자예요. <laughs> 그렇다. 갑자기 좀 너무 적나라한데. 네. 그거 보여줄까요? 다 왔어 선물이. 우진이가 그거 선물해준 것도 오고. 일단 이게 우진이가 <laughs> 선물해준 건데 참 쓰잘데기 없는 걸 선물해줬지만 그래도 동생이 사준 거니까 소중히 간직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대열이 형이 선물해준 상이에요.
이게 그 상이야. 선물 잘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인증을 했습니다. 진로상 뭔데 갖고 싶냐? 그쵸? 저게 되게 이상한데 되게 이상하게 뭔가 끌려. 되게 유니크하고 좋아. 어, 아, 저거 이따 뒤집어 놔야겠다. 저기 똥, 눈동자가 나를 계속 쳐다보고 있다. 제가 요즘 새로운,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요. 사과, 사과 패드 있죠? 그걸로 그림 그리는 취미를 좀 만들어가지고 요즘 그림을 좀 그리려고 하는데, 아, 또 근데 시작은 했거든요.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하나 보여줄까? 보면 요게 내가 그린 거야. 요게 이 가까이서 보여주면 좀 부끄러우니까 멀리서 보여줄게요. 이게 약간 내가 그린 건데 이게 약간 뭐 시티팝 느낌의 뭐 좀 그건데 아무튼 아무튼 부끄러우니까 멀리서 보여줄게요. 보여줄게요. 약간 요런 느낌이야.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즘 새로운 취미를 좀 만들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언제 꿈을 꿨냐면 음, 체리 뮤직비디오를 찍는 날이었어요. 오빠 원래 곱슬머리 아니야, 파마한 거야. 햄버거 집에서 이제 촬영을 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그때 이제 이동하는 시간에 카니발에서 이제 잠이 든 거지. 그때 꾼 꿈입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일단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다들 불 꺼. 안 무서워요. 진짜 안 무서워. 안 무섭다. 안 무섭다고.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차를 타고 가고 있어요. 어, 시골을 갑니다. 시골을 가는 차 안에서 꿈이 시작이 돼요. 뭐 할머니 집을 갔나? 아무튼 일단 시골을 엄마랑 쌍둥이랑 같이 갑니다. 네, 운전은 제가 하고 있고요. 재밌게 놀고 있는데 급하게 촬영이 생겨요. 급하게 시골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오는 길은 이제 엄마가 운전을 하는데 시골을 급하게 막 나오고 있는데 이제 엄마가 갑자기 누군지 모르겠어. 뭐 줄 게 있대. 안 주고 왔대. 그래가지고 계곡 옆에다가 계곡 옆에 주차장이 있었는데 딱 차를 세웠어. 근데 그 옆에는 아주 낡은 옛날 시골집이 두 채 정도 있었고 그 시골집 앞쪽에 꽤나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어요. 근데 기다리고 있는데 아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밖을 봤다? 근데 그 쭈그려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남자가 이제 술에 취한 건지 미친 건지 막 욕을 하면서 사람들을 때리는 거야. 갑자기. 옆에 보고 있던 사람들 막 말리기 시작을 하는데 난 또 촬영을 해야 되고 뭔가 연예인이고 문제가 생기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성격 같은 이미 내려서 정지를 했죠. 일단 일은 해야 되니까 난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심해지니까 경찰까지 온 거야. 경찰이랑 그 미친 건지 술에 취한 건지 모르는 그 사람이 몸싸움을 하게 돼요. 미친 사람이라고 할게요. 그 사람을. 그 미친 사람이 주변에 있는 짱돌로 사람을 쳐요.
이만한 내 머리통만한 돌을 들어서 쳐요. 너무 놀랐지. 진짜 단단히 미쳤구나. 그래서 아 보다가 이건 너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제 쌍둥이한테 말을 해요. 우리라도 현장 증거를 남겨야겠다. 너 지금 카메라 켜서 동영상 찍어라. 너무 시골이니까 씨씨티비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어. 카메라로 찍기 시작을 해요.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카메라 화면으로 둘이 이러고 보고 있는데 갑자기 카메라 화면으로 이만한 돌이 확 날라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놀랐지. 그래서 이렇게 오씨 이렇게 했는데 앞을 보니까 아무 맥락 없이 어떤 금발에 엄청 마르고 야생동물 같은 과격한 행동을 한 여자가 갑자기 또 갑자기 돌을 들고 우리 차로 달려오는 거야. 근데 내가 보기에는 미친 남자한테 뭔가에 뭔가 막 전염이 됐나 봐. 그런 여자 같은데 갑자기 와가지고 우리를 이제 공격을 하는 거지. 달려와서 돌을 던지는데 창문이 깨져가지고 깨진 파편에 쌍둥이가 이렇게 맞아. 그래서 피가 납니다. 쌍둥이를 황급히 이제 삼 열 이제 카니발이라 했잖아. 그래서 삼 열 뒷자리로 쌍둥이를 확 밀었어. 더 다칠까봐. 내가 이제 이 열에 같이 앉아 있었는데 어쨌든 차를 몰고 나가야 될 것 같아서 운전석으로 막 건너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들어가요. 근데 여자가 안 보여. 갔나? 뭐지? 이러고 되게 고요한 그 알지? 그 공포영화 같은 데 보면 잠깐 숨었을 때 딱 숨었을 때 그 고요함 있잖아요. 아 뭐지 뭐지 하다가 핸들을 딱 잡고 돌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위에 썬루프에서 여자가 그 미친 여자가 돌로 쾅 내리찍는 거야, 썬루프를. 와 진짜 그때 엄청 깜짝 놀랐죠. 그래서 유리가 깨지기 전에 운전을 해서 달아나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조수석으로 창문을 막 이렇게 들어오려고 막 하는 거지. 어, 어떡하자고 했는데 마침 엄마가 담벼락 벽에 차를 바짝 붙여놔가지고 조수석 틈이 좁은 거야. 그래서 여자가 막, 막 이러면서 막 들어오려고 해. 그때 이제 와 역시 엄마 짱 그런 생각을 했죠. 역시 엄마들은 대단해 하고 있는데 막 틈 사이로 어떻게 어떻게 해서 들어왔어. 그래서 조수석 창문을 깨고 머리를 딱 넣는데 조수석에 머리를 넣은 여자의 머리랑 그 목덜미 쪽 어깨 쪽을 잡고 끌어당겨 차 안으로. 오히려 운전석 차문을 연 상태에서 빼서 끌어당겨가지고 운전석 밖으로 내보낸 다음에 문을 쾅 닫고 문을 딱 잠궈요. 또 다시 이게 올 것 같은 거야. 쌍둥이한테 다시 카메라 켜. 그리고 이거는 지금 영상을 찍는 의도는 내가 정당방위인 거를 어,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카메라를 킨 다음에 차에서 저도 내려가지고 그 여자를 이렇게 내팽겨쳐요. 내가 또 이제 가온이가 유도를 배웠잖아. 그래가지고 엎어치기를 해. <laughs> 거기서도. <laughs> 그래서 엎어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 두세 번 정도 더더덕 한 다음에 반응이 없어서 상황이 정리가 됐나 보다. 그래가지고 차로 뛰어가가지고 문, 잠, 문 잠그고 운전해서 달아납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나가면서 전화를 해서 어디냐 해가지고 태워가지고 우린 떠나요. 나는 이제 스케줄을 하러 가고 놀란 마음인데도 스케줄을 하러 가고 며칠 후에 뉴스를 봤어요. 어디 산골짜기에서 여자 시체 하나가 물에 빠져 익사한 걸로 뉴스가 난 거야. 근데 이상한 점이 금발이었고 움직이기엔 너무 말랐으며 너무 야생동물 같고 그런 시체였는데 사망 시간이랑 발견한 시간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정도로 시체가 부패할 수 없대요. 시간적으로. 근데 너무 부패가 된 거지. 되게 미스테리한 사건이다. 딱 우리 얘기인 거잖아. 아, 그래도 상황이 종료가 됐나 보다. 이거 조사하면 어떻게든 되겠지. 그날 이제 잘라고 잠잘라고 이제 침대에 누웠어. 근데 갑자기 딱 문득 생각이 든 거지. 그 처음에 미친 남자가 얘기가 없던 거야, 뉴스에. 혼자 침대에 누워서 그 남자는 뭐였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하다가 잠에 들면서 내가 잠에 깼어요. 그 이런 꿈을 꿨습니다. 그치, 여기서 진짜 소름인, 소름 돋게 가려면 이제 쌍둥이 같이 똑같은 꿈 비슷하게라도 꿨으면 그게 진짜 소-, 그때부터가 소름인 거지. 시작. 오늘 티엠아이 심야 아이돌 같지. 선배님들한테 이쁨을 받았지. 번호도 받았지. 밥 사준다고 하셨지. 편할 때 연락하라고 하셨지. 그럼요, 두 분 다 셀카도 찍었는걸요. 셀카도 찍었는걸요. 나도 번호 주라. 뭔 소리세요? <laughs> 아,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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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세요, 두 분 다. 진짜 제가 뭐 어디 스케줄 가고 번호 같은 거 진짜 잘 안 물어보거든요. 근데 가가지고 진짜 실례가 아니, 아니, 실례가 안 된다면 번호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래가지고 두 분 다 받았어요. 진짜 약간 나 그런 거 되게 하, 힘들어하는데 가가지고 받았습니다. 네. 두 번째 꿈으로 가볼까요? 걷고 있어요. 저는 걷고 있는데 너무 배고프고 날씨도 덥고 돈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 여름밤이었던 것 같아요. 엄청 뜨거운 열대야인 여름밤에 걷고 있었어요. 가로등 아래 스티커 같은 거 붙여져 있고 아래 막 번호 크게 써있고 이러잖아요. 그런 스티커가 하나가 있는데 대출해드립니다. 그날은 그 여름밤에 가로등 불빛이 비춰지는데 그게 하나가 딱 붙어있는데 그게 또 빛이 비춰졌단 말이야. 대출해드립니다. 그 글씨가 너무 뭔가 색다른 거야. 느낌이 확. 이거 오징어 게임 보기 전에 꾼 꿈이에요. 대출을 하려고 전화를 합니다. 툭 받아. 근데 엄청 점잖은 목소리의 남성분이 전화를 받아요. 아, 뭐 게임 하시겠어요? 아니라고. <laughs> 지금 대출 스티커에 번호로 연락드렸는데 맞냐? 맞대. 대출 해주실 수 있냐? 해준대. 너무 쿨해. 심지어 얼마 정도를 원하니? 가지고 나는 뭐 크게 대출 받을 것도 아니고 당장 너무 배고파서 밥을 먹어야겠어서 그냥 고민을 하다가 십이만 원 정도 대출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지. 십이만 원 대출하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꿈이니까 가능하지. 대출 가능하대요. 담보든 뭐든 안, 그런 걸 안 물어보세요? 이랬더니 이미 됐대요. 교환이 됐대. 그 십이만 원이랑. 가지고 아 무슨 소리냐. 나는 지금 뭔가를 드린 적이 없는데 왜 교환이 됐냐. 막 화를 냈지. 뭐 사기치지 말라. 그래 뭐 대출하면서 사기치지 말라고 하는 것도 되게 웃기긴 한데 아무튼 막 그랬어요. 당신의 수명 중에 두 시간이 깎였대요. 뭔 소리냐. 뭐 장난치지 마라. 두 시간이 깎였대. 그러니까 십이만 원 써도 된대. 아, 뭐야 이러고서 말았어요. 며칠이 지나요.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수명 두 시간에 십이만 원이면 괜찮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난 안 믿었으니까 누가 그 말을 믿겠어요. 난 당연히 거짓말인 줄 알았고 어쨌든 돈은 들어왔으니까 아, 얘는 멍청인가? 아니면 자선사업가인가? 약간 뭐 그런 생각이 들어서 며칠 뒤에 다시 전화를 합니다. 십이만 원 빌려왔던 사람인데 기억을 하냐? 기억을 한대. 이번에도 돈을 빌릴 수 있냐? 가능하대요. 세게 불렀지. 어, 모르겠, 어쨌든 돈은 주니까 나는 수명 깎인지도 못 느끼겠고 뭐 갑자기 두 시간 깎였다고 내 머리카락이 이만큼 툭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세게 부르죠. 삼십억. 삼십억 대출하겠습니다. 해주겠대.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어, 수명이 얼마나 깎였나요? 물어보지도 않았어. 핸드폰으로 이제 인터넷 뱅킹 들어가서 딱 들어갔는데 삼십억이 찍혀있는 거야. 그걸로 사업을 해요. 사업을 해서 칠 년, 팔 년 정도 지나고 사업이 엄청 커져서 제가 돈을 이만큼 벌게 돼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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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많이 벌게 돼서 삼십억 정도는 일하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그냥 이제 여유롭게 삶을 즐겨요. 사업도 하고 운동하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막 즐기다가 집에서 혼자 술을 먹고 있는데 그때 이제 거지 시절에 찢어서 들고 왔던 그 대출해드립니다 스티커가 생각이 난 거야. 술을 먹고 있는데 막 돈도 많아서 막 엄청 비싼 막 위스키 이런 거 막 얼음 이렇게 돌돌돌돌 해가지고 혼자 막 이렇게 막 이만한 막 으리으리한 막 소파에 앉아서 막 혼자 이렇게 마시다가 금고 같은 데에서 열어서 그 스티커를 탁 가지고 와요. 전화를 합니다. 딱 또 받아. 똑같은 목소리야. 정말 칠, 팔 년이 지났는데도 변함없이 그냥 그 똑같은 목소리야. 딱 전화를 받아서 몇 년 전에 삼십억 빌려간 사람인데 기억하냐? 또 기억을 한대. 대출 되냐? 된대. 근데 난 대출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혹시 대출을 받았으면 돈을 갚아야 되잖아. 혹시 내가 지금까지 돈으로 대출을 받은 내 수명 갚을 테니까 수명을 돌려받을 수 있냐? 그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가능하대. 아, 삼십억 정도는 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재력가가 됐고, 그래도 어쨌든 이 사람 덕분에 성공을 했으니까 본전이라도 갚자 그래가지고 삼억 하고 십이만 원을 갚아요. 반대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돈으로 수명을 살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난 돈이 많으니까. 실험을 합니다. 병원에 가요. 시한부들이 있어요. 진짜 오늘 내일 하시는 분들을 내가 잘 설득을 해서 아무것도 안 하시고 전화만 하시면 된다. 돈은 제가 드릴 테니 이 사람한테 얼마만큼의 돈을 줄 테니 그만큼의 수명을 달라 라고 전화만 해봐라. 그냥 내가 돈 주겠다. 그냥 전화만 해보면 된다. 밑져야 본전 아니냐. 당장 내일 모레 돌아가실 것 같았던 분이 그 전화를 하고 돈을 주고 수명을 받아서 한 한두 달 정도 더 살아요. 난 거기서 이제 딱 생각이 들었지. 이거 잘하면 돈을 엄청 많이 벌 수도 있겠다. 내 인맥들을 총동원해서, 돈 많은 사람들을 총동원해서 수명을 사기 시작해요. 수명 사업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수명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 그리고 수명을 파는 그 대출업자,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중간에서 돈을 떼먹으면서 나쁜 사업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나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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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될 정도로 큰 부자가 돼서 그냥 뭐 이게 돈이야 휴지야 한 정도로 막 엄청난 재, 재력가가 되는데 그냥 그렇게 살아요. 그렇게 좀 살다가 돈도 많겠다, 뭐 해볼 거 다 해봤겠다, 바라는 것도 없어, 이제 안 해. 그거 사업을 넘기고 나는 그냥 집에서 이제 혼자 즐길 거 즐기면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비가 엄청 많이 와요. 그날따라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술 냉장고에 가서 그 비싼 위스키 같은 거를 또 이제 한 잔 스르륵 가운 입고 이제 으리으리한 대저택을 가운 펄럭펄럭 거리면서 이렇게 걸어가. 그리고 내 침실로 이렇게 향해요. 침대에 누워서 잠이 듭니다. 천둥번개가 치는 날. 갑자기 막 이 가슴이 너무 답답한 거예요. 막 가위가 눌렸나 싶었는데 눈, 눈은 안 뜨고 굳이 그냥 아 이러고 있는데 팔을 움직이는데 팔이 안 움직여. 그래서 눈을 딱 뜨려고 했는데 누가 손으로 내 눈을 이렇게 가리고 있어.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눈을 못 뜨게. 그래서 아 뭐야 이러고 팍 해가지고 얼굴 탁 쳐가지고 그 눈을 딱 봤는데 어떤 사람이 침대에 누워있는 나를 이 양쪽 다리로 팔 이렇게 있고 팔에 이렇게 탁탁 해가지고 못 움직이게 하고 한쪽 눈은 이렇게 가리고 칼을 들고 이러고 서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해서 손은 채워져가지고 딱 이 상태였던 거지. 내가 그래서 너 뭐야, 당신 뭐야, 미쳤어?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정말 눈동자만 보이고 얼굴이 아무것도 안 보여. 다 가려졌어. 그 사람이 칼을 들고 나한테 딱 한마디예요. 너는 이 세계의 그 법칙을 깨놨어. 네가 뭔가 스크래치를 내놔서 세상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 그렇게 말을 하고서 나를 죽여. 그러고 난 탁 잠에서 깨. 이런 꿈을 꿨습니다. 이게 더 무섭다고? 그러니까 뭐 약간 요런 꿈을 꿨어. 만약에 이거 만약에 어떤 감독님이 이 시나리오를 나한테 사고 싶다고 하면 어떡해? 너무 좋겠다. 여기가 증거야. 지금 이 브이앱이 이 시나리오의 증거인 거야. 이건 아무나 막 갖다 쓸 수 없는 그건 거야. 여러분 다 이거 저장해놔요. 이거 다 증거니까. 알겠죠? 스토리 팔자고? 팔고 싶다. 팔 수 있으면 팔게요. 누구든 누구든 사, 사실래요? 사신다면 드릴게요. 네. 오늘 브이앱은 여기서 끝이에요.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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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제 졸리다. 그러면 다들 주무시고 오늘도 good night 하시길 바랄게요. 안녕.